이거에 대한 일단 먼저 첫 번째 대답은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죽을 고비를 넘겨야 돼요. 정말로 죽을 고비요. 반갑습니다. 연금처럼 월세 맡겨주는 연금형 부동산 연구소 황 소장입니다. 오늘은 댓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릴 텐데요. YS//J님, 황 소장님 생각이 궁금합니다. 사람이 안 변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어느 누구는 20, 30대가 되어서도 계속 노력하고 학습하고 성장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데 진짜 사람이 안 변하는 건지 아니면 학습이나 노력을 통해 변화하는 건지. 네, 이거에 대한 일단 먼저 첫 번째 대답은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 20대 때는 가능할 수도 있는데요. 30대 때는 많이 어려워요. 일단 저는 못 봤어요. 된 사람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궁금해요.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는지. 제가 알고 있는 그 방법은요. 죽을 고비를 넘겨야 돼요. 정말로 죽을 고비요. 그래서 완전 생각이 달라져서 했다. 뭐 이런 정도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답을 다른 분이 써주셨는데 사람이 안 변한다는 것은 성향이 안 바뀐다는 것입니다. 10중 8구 뭔가 노력해서는 상태가 바뀌는 것입니다. 노력하려는 성향인지 비난 비판만 하고 행동 안 하는 성향인지. 네, 이게 이 부분이 아주 맞아요. 이것은 쉽게 안 바뀐다는 것이 정말 맞아요. 노력하는 성향과 비난 비판하고 가만히 있는 성향, 이런 게 안 바뀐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만난 동생이 있는데 그 친한 동생, 그 친구랑은 10년이 훌쩍 넘었는데 제가 그 친구랑 최근에 뭐 얘기하다가 야, 너 참 긍정적이다 뭐 그런 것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는 여자였는데 내가 오빠 때문에 바뀌었잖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내가 왜 뭐 어쨌니 그랬더니 십수년 전에 알았을 때 제가 뭔가를 한다고 했었대요. 근데 그 친구가 아니 뭐 그게 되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laughs> 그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애를 붙잡고 야 너 앉아봐 하면서 뭐 30분 1시간 동안을 엄청 뭐라고 하면서 너는 왜 그런 식으로 생각하냐고 하면서 되게 뭐라고 많이 막 했었대요. 근데 그 친구가 다행히 제가 그 얘기했던 거를 좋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 자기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열은 받지만 맞는 말이네. 그래 굳이 내가 이렇게 생각할 필요도 없지. 내가 그걸 해보지도 않고 주위에 해본 사람 얘기를 들어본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안 해보고 먼저 판단하는 건 맞지 않는 건 맞는 말이네. 노력은 해봐야 되는 거네. 그때 당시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그때 20대였는데 그런 게 사실 참 바뀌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운동한다고 얘기했을 거예요. 2월부터 운동을 시작해서 지금 5월 4일인데요. 사진 밑에 첨부해 드릴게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보시면 2월 며칠부터, 그러니까 제가 운동한 날은 동그라미 치고 안 한 날은 그냥 동그라미를 안 치고 날짜를 쭉 써왔어요. 4월 말일까지 썼는데 지금 5월 4일이니까 지금 최근에 운동 안 한 지가 한 일주일 됐거든요.
근데 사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이 동그라미가 엄청 연속으로 있죠. 운동을 되게 자주 했다는 얘기예요. 뒤로 갈수록 뭐 최대는 4일, 짧게는 뭐 이틀씩 운동 안 한 날들이 점점 섞여요. 그래서 3개월 동안 제 운동 성적인 거죠. 어떻게 보면 운동을 한 일지예요. 운동하고 싶어도 집에서 그냥 누워있고 뭐 쉬고 했단 말이에요. 운동을 나가서 해야지 생각은 하고 그 뭐 죄책감 느끼는 그 생각 그거 있지만 안 하고 있었어요. 3개월 하고 나서 지금 일주일 안 하면 저한테 손해 났어요? 저한테 플러스죠. 3개월 동안 운동을 그래도 상당히 꾸준한 이 잦은 텀으로 운동을 했단 말이에요. 이번 주부터 다시 운동을 할 거란 말이에요. 완벽하게 주 5일씩 뭐 6일씩 해서 채우지는 못했지만 해야겠다고 생각하니까 적어도 3개월은 해왔어요. 그리고 쉰다고 하더라도 일주일 쉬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제가 또 쉬는 게 한 달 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적어도 뭔가를 시작하면 3개월은 간다. 제가 그 일이 아니고 제 어떻게 보면 건강을 위해서 아니면 뭐 몸매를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건 적어도 3개월을 한다. 그게 저예요. 일을 하면 적어도 10개월, 1년 해보는 거. 노력을 해보는 거. 영어도 한 10개월 배웠고 가죽공예만 한 2달 해봤어요. 한 달인가 2달. 왜냐면 그건 제가 어떤 가방을 만들고 싶어서 시작을 했는데 그 가방 만드는 게 <laughs> 너무너무 오래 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갖고 싶은 마음에 가죽공예를 했는데 뭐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노래나 영어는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오래 했었거든요. 그 정도 기간 했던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래서 하여간 짧게 했고, 중요한 건 뭔가를 하나를 잡으면 꾸준히 하는 거. 이런 성향이 안 바뀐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잠깐 간봐요. 직업도 2, 3개월씩 간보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나 다 해봤어. 나 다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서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누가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실제로 해봤냐? 잠깐 해본 거. 그러면서 인생의 어떤 가치관, 색안경, 세상을 보는 시각이 딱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는 세상을 보는 시각이 안 변한다. 첫 번째. 두 번째, 내가 그거를 노력을 하는 기간이라는 게 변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긍정적으로 보냐, 예를 들어 부정적으로 보냐. 그리고 내가 긍정적으로 봤다면 그걸 어느 정도 지속해서 내가 원하는 성과를 이뤄내 본 경험이 인생에 단 한 번이라도 있느냐. 이게 아주 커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내가 원하는 목표나 결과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아주 천지차예요. 그리고 그 경험이 이르면 이를수록 이 사람 인생의 변화는 아주 크다고 생각해요. 20대 전에 있어야 일단 20살 전에 있는 게 일단 제일 좋고요. 그게 운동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취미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요. 30 전에만 있어도 전 좋다고 생각해요. 30 전에만 있어도. 근데 30이 넘어가면요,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경험이 어릴 때 없으면 이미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해도 안 되로 그냥 내 마음이 딱 닫혀버리거든요. 누가 해서 됐어. 그럼 어떻게 보냐? 운이 좋았네. 누가 해서 됐어. 금수저야. 누가 해서 됐어. 아, 쟤는 아주 누가 친한 사람이 도와줬네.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를 만드는 거죠. 왜? 나는 해서 돼본 적이 없으니까 저게 열심히 해서 된 거라면 나는 노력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니까 난 노력 나름대로 해봤거든요. 나름대로. 그 이상의 노력이 있는데 누군가에겐 10시간이 열심히예요. 누군가는 12시간이 열심이란 말이에요. 누군가는 30분이 열심이죠. 근데 그 시간이 한 번 정해지면 평생 가더라 이거죠. 그 이상의 노력은 평생 해보지 않아요. 하루에 3시간이면 최대 3시간이에요. 죽을 때까지 그게 한 번 정해지면. 운동, 취미, 일, 뭐 레저 다 똑같아요. 그 중에서 이 네 가지 뭐 그 외 여러 모든 분야, 그 분야에서 잘하는 사람 보세요. 뭐 하루에 1시간이면 됐지. 네. 그 사람 하루에 열 몇 시간에서 탑의 위치를 지키는 거죠. 운동으로 예를 들면 금메달 따는 거나 똑같아요. 하루에 2시간 운동해서 어떻게 금메달 따요? 전국체전 1등? 적어도 우리 뭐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에서 1등 하려면 하루에 한두 시간에서 두세 시간에서 돼요? 안 되잖아요. 그 이상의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는지 아니면 그냥 요 정도 노력하는 사람이 되는지. 안 변한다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시각이 안 변한다는 거. 두 번째, 노력의 상한선이 안 변한다는 거. 이 두 가지가 안 변한다고 생각해요. 제가 제 나름대로 아는 사람들, 주위 사람들의 이 시각과 이 노력의 상한선을 바꿔보려고 노력을 저도 나름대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는 안 되는 걸로 그냥 인식하고 살고 있어요. 그 사람들을 바꿔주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안 되는 건 그건 제 영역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이 변하고 싶다고 해서 찾아오면 변할 수 있게 도와줄 수는 있지만, 말을 물에 데려갈 수는 있지만 물을 억지로 먹일 수 없듯이, 아무리 제가 알려주려고 도와주려고 성장하려고 한다고 해도, 성장하게 하려고 한다고 해도 본인이 마음 없으면 뭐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더라고요. 그게 그냥 익숙하고 편한 거예요. 그 익숙이라는 게 좋고 나쁘고가 없어요. 집에서 매일 부부싸움에 시끄러운 집에서 자랐던 사람은 커서 조용하면 불안함을 느낀대요. 왜? 시끄러운 상황이 본인은 익숙했기 때문에 거기서 편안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성장하는 걸 즐기는 사람은 그게 익숙한 거예요. 익숙한 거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사람의 성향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익숙한 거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예전에 책에서 읽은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뭐 톰이라는 사람이 매일 빵에다가 땅콩잼을 발라서 회사에서 먹더래요. 빵에 땅콩잼 발라 먹는 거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랬더니 아니라고 하더래요. 근데 왜 매일 먹어? 그랬더니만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매일 먹던 거니까. 제가 이건 책에서 본 내용이니까 단적인 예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만큼 사람이 <laughs> 네, 변하기 어렵다는 거. 내 주위에는 뭐 잘 안 되다가 잘 된 사람이 있는데 과거에 그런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성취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일 거예요. 그렇지 않고 뭐 30대, 40대 갑자기 변한다? 저는 못 봤어요. 만약에 보신 적이 있다면 얘기해 주세요. 너무너무 궁금해요. 20, 30대가 되어서도 계속 노력하고 학습하고 성장, 네. 계속 노력, 학습, 성장을 안 해요. 그게 안 돼요. 3시간 앉아있던 사람 5시간 앉아있게 하려면요, 미쳐요. <laughs> 글 쓰신 분 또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요, 댓글 쓰시면 제가 좀, 이건 좀 영상으로 얘기해 주는 게 맞겠다 싶으면 다음 영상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